오늘 집에 살 남았는 거예요. 지금 햇살이 좀 있으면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살 좀 많아가지고 골미떡 뺐어요. 경상도 말로 골미떡이죠. 골미떡. 골미떡 빼가지고 제가 떡볶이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도 떡볶이 한 번씩 하거든요. 옛날 젊었을 때 20대 떡볶이 장사도 제가 했었습니다. 지금 제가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물 좀 붓고요. 물 좀, 뭐 그람수는 제가 리터 달진 않았습니다. 물 좀 붓고요. 물 밥그릇, 이 밥그릇에 제가 한 네다섯 밥그릇 붓는 것 같아요. 붓고, 그 고추장 집에 담는 게 있거든요. 우리 집에 고추장 담습니다. 담아가지고 <clears throat> 제가 이 고추장 넣고요. 그리고 물하고 좀 끓입니다. 끓이다가 이제 좀 걸쭉해지잖아, 그죠? 그럼 제가 설탕 좀 넣고요. 설탕 넣고 그러면 제가 이거 간을 하거든요. 그 약간 걸쭉해지면 제가 이거 떡을 잡아였습니다. 떡 잡아 넣고 계란 좀 삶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또 마늘 좀 넣고요. 고래가 조금 더 끓이면 끝입니다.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제가 떡볶이 요렇게 합니다. 요렇게 하면은 맛이 조금씩 걸쭉해지거든요. 조금 더 걸쭉해지면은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집에 혹시 살 같은 거 좀 많이 있으면요, 골밑떡 빼가지고요, 요래 해가 드시면은 굉장히 맛있습니다. 여기 이제 살떡이요, 살떡. 마트 샀는 거 아니고요. 골밑도 집에서 그 방앗간에 빼는 겁니다. 요래 놓으면 또 애들도 잘 먹고요. 한 번씩 별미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젖어 주는 건 밑에 눕거든요. 눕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걸쭉할 전부터 젖어 줍니다. 안 그러면 이거 밑에 눕습니다. 여기 뭐 오뎅도 넣어도 되는데요. 오늘 오뎅이 없어서 안 했습니다. 요거만 해도 맛있습니다. 또 이래 또 좋아하시는 분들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간단합니다. 이제 좀 걸쭉해지네요. 큰 거 하나 잘라 먹어볼게요. 뜨거워 불어가 먹어볼게요. 아, 괜찮은 것 같아요. 맛있네요.